옛날에는 뭐 육십, 오십 대 후반에나 육십 대 하면 칠십 이전에 한 십 년 이전에 다, 다 가, 갔거든요.
그렇죠.
우리 어려서만 해도. 근데 지금은 아, 집안 형님들 지금 칠십 대 젊습니다, 지금. <laughs>
옛날에 인간 칠십 고래희라 했거든요. 고희라 했거든요.
그래, 예.
고희. 고희가 아니라 이제는.
지금 저기 저 뭐 회갑은 말할 것도 없고 지금 고희도 지금 그 고희 잔치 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최근에 제가 집안 뭐 누구 당숙분 한번 고희 잔치 한다고 해서 갔는데 <laughs> 젊어요, 젊어. 그건 아들들이 이제 자녀들이 육십 안 했으니까 이게 어찌 될지 모르니까 한번 합시다 해가지고 구이 우겨서 이제 하는 걸 봤어요. 근데 거의 단치도 않습니다. 지금.
참 오늘 아침에 내가 중요한 저 정보를 뉴스를 들었는데 그 나에 대한 것인데, 내가 지난번에 병원에 입원했잖아요.
예.
병원에 입원했는데 나는 뭐 내 병명이 뭔지 뭐, 뭐 어떻게 된 건지 그 관심도 없고 또 나한테 얘기해 주는 사람도 없었는데, 내 그 생질녀가 서울대학교 나와가지고 이사라 그 박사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내 담당 그 주치한테 물어봤던 모양이라, 우리 외삼촌이 병이 어떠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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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이게 낫는 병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그 얘기를 내만 모르고 우리 집사람한테 우리 저, 저 엄마한테 하니까 우리, 우리 엄마한테까지 다 해.
예. 예.
그러니까 우리 구십 노인이 맨날 내만 보면 말이지 괜찮나 괜찮나 이까고 막 수시로 전화오고 책이요. 그 참 이상하다. 또 우리 집사람도 아주 뭐 지극정성으로 그냥 아, 안 하던 짓을 해야 뭘 사가 오고 미기고 뭐 좋다 하는 거는.
옛날에 안, 안 했던. 예.
또 우리 딸이 또 일본에 있는데 그 저끼리는 통할 거 아니에요. 저 사촌 가니까 고정 사촌, 음, 외사촌이니까 관계니까
<laughs> 예. 네. 예. 예.
그 저끼리 통화를 하니까 다 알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 딸이 아이고 한 번씩 전화 오거나 뭐 문자로 아버지 괜찮으세요 이래. 그 괜찮다고 하는 얘기를 몇 번 했는데 또 묻고 또 묻는 거야. 그 좀 이상하다 하는 느낌이 드는데 오늘 알았어. 아, 내가 이걸 못 고치는 병이다 하는 거.
아.
그런 진단이 나왔는데 나한테만 얘기 안 한 거지.
<laughs> 근데 그건 또 어떻게 하려?
그 오늘 나오다 얘기 나온 거야.
예.
그래서 알았어요.
아, 이제 뭐 상태가 좋아지신 것 같으니까 그런 말씀을 하신 모양이죠?
이제 나, 나았다 싶거든. 그 자기도 아이고 이래가 이제 가는 거 아니구나 가는 거라 다 마음 준비 다 하고 있다. 그래 했는데 지금 요새, 요새 보니까 더해, 더해지기는 그냥 완전히 그냥 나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이, 이 비로소 이, 이 이야기가 하는 거지.
<laughs> 그랬어요. 저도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려요. 그때 사실은 참 그 벌써 그 작년입니다. 그때 에, 그때 갔다 오셔가지고 봄에 갔다 오셔가지고 저희들한테 그 여행기도 다 말씀하셨잖아요. 그렇게 하고 유월달 들었으면서 칠월 이게 하여튼 그 뭐 진단 병원에 그, 그 저 진단 받는다고 그러시고는 이제 추석 바로 전이죠. 전까지 계셨어요. 그러자 이제 여기 못 나오시고 그래가지고 이제 뭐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늘 두고 봤어. 아이고, 하마 하마 어떻게, 응? 도져 가지고 이제 갈 때가 되는가 이걸 예의주시를 하는데 점점 나아져 가지고 지금 다 나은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오늘 나 이 얘기 나온 거야. <laughs> 그래서 하는 소리가 아이고 이사도 다 모르는가 보다 이렇게. <laughs>
그래 이제 그때 하셔가지고 그때 이제 처음에 눈이 두 개로 보이셨잖아요. 그 글을 못 쓰셨잖아요.
예.
내가 그 원양 선생님한테 그랬더니 하, 고개를 그냥 흔드시더라고요. 아, 이거 큰일 났다. 근데 그러기 전에 이제 계속 글 쓰시고 그러는 게, 하, 지금도 이런 글을 쓴다는 게 이게 고개를 흔드시라고. 보통 그런답니다. 이게 이제 공부를 하신 분들은 이제 예, 안, 이 글이 안 나온답니다.
나중에는 안 돼. 안 나와. 안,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요. 글이 안 나오고 보통 이제 뭐 옛날에 했던 거 가지고 이렇게 해서 하는 것이지 나이 들어서 하는 것은 거의 나오질 않는데요. 예. 그러시다가 졸래더니 그러다 이제 선생님 그때 갔다 오셔가 어느 날 다 오시고 나서 이제 그렇게 병원에 입원하시고 한 이 개월이 그러셨는데 그러자 이제 봄나라에 또 파동이 한번 또 있었죠, 이렇게.
있었지.
<laughs> 아, 그러자 이제 그 뭐 뭡니까 이게 저 인터넷 셧다운 시킨 적이 한번 있었고, 아, 이거 참 큰일 났다.
<laughs>
이게 어떡하나 그랬는데 어느 날 또 이 쓰셨잖아요. 이제 병이 없는 게 다 나았다.
일어섰다.
예.
병상에서 일어섰다. 이래 맞다.
그래서 제가
그러고부터 그 우리 저거 했잖아요.
예, 그거 하시고 이제 그때 그래서 제가 전화를 한번 한 기억이 납니다. 그랬더니 내가 그래서 한번 원지수할 때 여기 나온다 그랬더니 선생님 그때 나오신다고 또 여기 그런데 제가 오는데 사실은 사모님 그때 어떻게 알았는지 전화를 했어요. 지금 택시에서 타고 가시는데 오시면 꼭 해서 택시 태워서 꼭 보내십시오. 그리고 이제 자고 원지수하고 한번 저 개천 여기요 청계천 예 그랬던 기억 나십니까?
맞아, 맞아.
아 그러고 이제 저녁에 이렇게 해서 가셨는데 그때 사실은 몸 상태는 참 걸으시는 것도 그러고 야 이게 참 어떻게 회복되시나 사실은 걱정이 됐었습니다. 여러 사람이 뭐 원지수 그런데 근데 그때부터 읽기를 시작했잖아요.
예, 읽기 시작했어요.
예, 읽기 시작했는데 예, 예, 읽었는데 그때 제가 이제 관찰을 계속 이렇게 했는데 선생님이 하, 일주일 단위로 제가 그때 했는데 일주일 단위가 달라졌어요.
예, 일 권부터 십사 권까지. 예.
선생님 몸 상태가 달라지시고 아주 달라지시는 것 같았어요. 그 일 년, 일 년 벌써 이제 작년 구월 달로서 일 년 됐고 벌써 이제 일 년 한 반이 벌써 지나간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금 지난 십이, 십일월부터 했으니까 이제 다시 이제 일 대일 면담하고 다시 글도 쓰시게 되고 이러는데 최근에는 뭐 옛날로 그대로 회복되신 것 같아요.
그래, 내 몸무게가 한 칠십삼 킬로그램 평균 나갔었는데 그게 한 육십오 킬로그램까지 떨어지더라고요. 그 앙상해지다가 그, 그 채식 위주로 먹고 고기를 끊으니까 전혀 빠져. 그러니까 한 이, 삼 개월 전부터는 그 살코기를 조금씩 먹잖아요.
예.
그 집에서도 해주고 밖에 나와서도 먹고 이러는. 그 지금 칠십 킬로그램가 넘었어요. 지금 체중이.
예.
그래 그때는 해도 글쓰기가 조금 어둔하고 그래도 요새는 글 쓰는 게 뭐, 어휴, 옛날로 다시 돌아간 것 같아요.
예. 예. 그때 일단 안경을 그 끼시고 하셨잖아요.
그 나,
일단.
아, 근데 그 안경도 이제는 뭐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요.
아.
안경 쓰면 오히려 더 불편해요.
예. <laughs> 하여튼 제가 그 과정을 뭐 소상하게 언젠가는 내가 기록할 수도 있고 다 할 수 있는데 제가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가 이제 날, 날 이제 살리, 살리 놓은 거는 십오야 보름달이 하나의 둥근 사람이 됩시다. 이걸 쓰라고 나를 살려놨다. 이렇게 봐요. 예, 하늘이 나를 살려놨다. 그 나는 이 임무에 충실하겠다 이거지.
근데 그때 저 일본 처음에 가, 가실 때 그때 갔다 오셔서 아 뭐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잖아요. 갈 때 뭐 이 뭐가 안 와가지고 택시 왔는데 그러고 뭐 저기 김포공항에 갔는데 또 뭐 뭐가 깨지고 브레이크 계속 걸려서 이게 하, 이걸 선생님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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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라는 건데 하여튼 올라타셔가지고 또 이거 아프셔가지고 예, 그랬는데 근데 내가 그 뒤로 이 저 어디 방송 들어보니까 그게 이제 그런 일이 생기면 바로 병원에 가야 된답니다.
뭐, 뭐 말이 있고 뭐 브레이크가 계속 걸리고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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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이 되는데 선생님은 한 두 달 정도 안 하셨잖아요. 이제 그게 이제 그 진행이 되신 거예요.
진행이 돼버린 거지.
예.
예.
그건 외과적인 말하자면 교통사고 똑같은 거거든요, 사실은.
그래가지고 이제 나타나는 현상이 물체가 둘러 보이는 거지.
교통사고.
현상이 나타나는 거지.
아, 그렇죠. 예.
그리고 안과에 가가지고 보니까 안과에 병이 없대. 조사해 보더니. <laughs> 그래가지고 서울대 병원에 가가지고.
아까 아까 병이 아니죠. 그래서 하여튼 <laughs> 이게 봄나라에 참 <clears throat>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실.
그래 기사회생 해가지고 알곡을 가리고 공부할 사람은 공부하고 공부할 하는 사람은 자발적으로 하는 거지 딸리가 하는 사람이 아니다.
예. 예. 예.
이래가 일 대일에 하는 사람들 위주로 공부하잖아요, 지금요. 그 일 대일로 하면서 진일보가 돼요. 십오야 보름달이 자꾸 나오기 시작해요.
예. 그래.
하나의 이치가 자꾸 나오고, 어.
예.
이제 거의 다 나와가요.
예. 그런데 사실은 일 대일 이걸로 하, 하라는 것은 일본에가 이운권부터 있어요. 일 대일로 반드시.
말을 안 듣지, 이제. 하는 사람이.
예, 일 대일로 해야 된다는 건 그, 그건 있어요.
예, 예, 예.
반드시 원화를 꼭 만나서 해야 된다. 꼭 이 이야기가 있어요. 있는데 그걸 못 알아들었고 또 돌아봄, 돌아봄에 대한 것도 사실은 못 알아들었고 또 이게 이제 중간에 최근에는 이제 호흡, 마지막에 호흡의 이야기를 지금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호흡하는 것은 뭐 우리가 사실은 많이 외부에서 많이 하기도 했고 또 듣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 봄나라에서 또 이제 지금 최근에 지금 호흡 이야기가 엄청 거의 호흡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진정한 호흡이 일어나려 그러면은 그 원심력과 구심력이, 구심력이 이겨야 되거든요.
예.
구심력이 이겨야 몸에 점을 찍고, 몸에 점을 찍어야 몸중에 몸인 하단전에 점을 찍고, 예.
예.
하단전에 점을 찍어야, 찍어야 회오리 바람이 일어난다.
예.
그 하늘이 말이야 일으키는 회오리 바람이 있어야 이어서 이제 건강해지고 행복해지는 길이 열린다.
예. 예.
이제 그렇게 해야 이제 대인이 되어야 몸과 마음이 대인의 말을 잘 듣는다.
예.
순종한다. 이런, 이런 뜻이죠.
예. 예.
그래가지고 끝을 맺어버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젊은이들이 앞으로 읽을 사람들인데 자꾸만 읽다 보면 무슨 말인지 잘은 알겠는데 잘 모르고 이러면 한 백 번쯤 읽으면 다 알게 될 거 아니냐. 그럼 그게 이제 상식이 되, 되게 되면은 평생 뭘 하든지 간에 그걸 우선으로 할 거 아니냐 이거지.
그런데 이제 이럴 것 같아요. 지금 성경도 뭐 사실은 구약 성경 한 육십육 권 되고 불경도 수없이 많, 많지 않습니까?
팔만 장이에요. 그러니까.
예, 그 다음에 이제 유교도 사서, 삼경, 뭐 사서, 오경, 기타까지 다 뭐, 뭐 장자, 노장 엄청 많죠. 근데 보통 사서, 삼경 내지 사서, 오경으로 이제 이렇게 하는데 그걸 읽는다는 것은 엄청나고 그걸 또 한다는 것은 그렇거든요. 그래서 봄나라도 지금 열다섯 권 정도 있으면 이거를 이거다 하는 거를 그냥 딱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부적인 거는 읽어서 깨닫는 걸로 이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한 권으로 집이 요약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십오 권이라고 하는 뜻은 그 연장선상에서도 십오 권이 나온 거지만은 봄나라에서 낸 책이 하나 한 권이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도 돼요.
예.
한 권이라는 것은 보름달이 뜨는 이론상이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한 권을 백 번 읽으라 소리는 가하지만은 열다섯 권을 삼십 번 읽으라 소리는 좀 더 힘든 일이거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최고의 농사라. 마지막 농사라. 예. 봄나라 일로 봐서도 마지막이고 내 생애로서도 마지막 일이고, 이제 그렇게 해놓으면 이제 그 일을 벌리든지 사회적으로 어떻게 할 거는 또 이제 그 뭐 내 살아생전이나 내 죽고 난 뒤에 다른 사람이 할란지 안 할지 모르지. 그것도 천하의 운수의 몇 길이고. 예. 나는 하여튼 마지막 힘을 다 해가지고 십오 권을 완성시켜야 되는 문제가 남은 거죠. 이까지 왔으니까 이제는 뭐 올해 안으로는 나올 거 아닙니까? <laughs> 임박했으니까.
<laughs> 아니.
빠르면 뭐 올 봄까지는 다 나올 것 같고.
아, 하여튼 이게 <laughs>
그 지금, 지금 칠십 한, 칠십 몇 번까지 갔어요, 이제.
아, 다음, 다음에 아, 예, 예.
예, 예.
그 제가 그쪽은 잘 못 봐서.
그러니까 한 백 번까지 가면 책 한 권이 나오거든요.
예.
한 스물네 개 남았어, 스물네 개.
예.